구월 이십이일 금요일 아합이 나를 위해 어떻게 자신을 낮추었는지 보셨나요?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구 절. 아합은 여호와 앞에서 자신을 낮추었지만 그 다음에 행한 일을 보면 그가 진심으로 회개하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는 이스라엘에서 바알 숭배를 중단시키려고 하지도 않았고 백성에게 여호와를 숭배하도록 격려하지도 않았습니다. 여호와께서는 그가 죽은 후에 그가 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분명히 밝히셨습니다. 하나님의 선지자 예후는 역대하 십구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아합이 악인 중 하나였다고 말했습니다. 생각해 봅시다. 만약 아합이 진심으로 회개했다면 선지자는 분명히 그를 악인 가운데 포함시키지 않았을 것입니다. 악한 자들, 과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입니다. 그러므로 아합은 자신이 행한 일을 어느 정도 후회했지만 결코 완전히 회개하지 않았음이 분명합니다. 그의 모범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습니까? 엘리야가 그의 가족이 겪게 될 형벌을 선언했을 때 아합은 처음에는 겸손해졌습니다. 그것은 좋은 첫걸음이었습니다. 그러나 그 이후에 그가 취한 조치는 그가 진심으로 회개하지 않았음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는 진정한 회개에는 단순히 우리가 행한 일에 대해 기분 나쁘다고 말하는 것 이상이 포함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.